안녕하세요, 여러분. 네팔에는 현재 약 1000마리에서 1200마리의 표범이 서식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 보기 드문 동물들은 주로 테라이, 치트완, 그리고 중산간 지역의 삼림지대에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인간 거주지 근처에서 표범이 나타나는 빈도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조우 빈도의 급증은 주로 서식지 감소와 자연 먹이 감소에 기인하며 표범은 마을과 도시에 더 가까이 접근하게 되었고 이는 여러 차례 가슴 아픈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표범은 네팔의 인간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쳤으며 이러한 우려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조치가 취해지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팔의 표범이 서식하는 것은 인간의 생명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포식자들은 가축을 자주 잡아먹으며 특히 소는 그 수가 많고 취약하기 때문에 자주 표적이 됩니다. 이로 인해 우유 생산량과 농업 생산량이 급격히 감소하여 매년 약 35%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금전적으로 환산하면 매년 약 1200만에서 1500만 달러의 손실에 해당합니다. 네팔에서 소는 특히 소를 신성시하는 힌두교 사회에서 중요한 문화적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이처럼 존경받는 동물의 반복적인 손실은 지역 주민들의 깊은 분노와 좌절을 불러일으켰고 인간과 야생 동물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효과적인 대책 마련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팔은 증가하는 표범 개체 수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표범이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네팔 국립공원 및 야생동물보호국과 협력하여 산림청은 표범 개체 수 조절을 목표로 하는 규제 사냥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The big ones.
특히 사냥꾼들은 통제 사냥을 담당하기 때문에 이 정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I'm ready.
Good luck, my friend.
이러한 사냥은 일반적으로 표범의 행동과 서식지에 대한 심층적인 지식을 갖춘 면허를 소지한 사냥꾼이 수행합니다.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표범과 같은 포식자를 추적하고 사냥하기 위해 어떤 종류의 첨단 무기와 도구를 사용할까요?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30대 06에서 375 구경까지 다양한 구경의 고출력 소총을 사용하며 정밀 조준을 위한 첨단 조준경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표범은 주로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열화상이나 야간 투시경 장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Person who knows what can happen when the first shot doesn't count is veteran professional.
이 기술은 표범 관련 사건의 약 70%를 차지하는 야간 사냥에서 사냥꾼이 표범의 위치를 파악하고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미끼는 사냥 전략에서 중요한 요소로 표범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냥할 수 있는 특정 위치로 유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가장 흔히 사용되는 미끼는 신선한 염소나 양고기인데 이 동물들은 표범의 자연스러운 먹이이기 때문입니다. 미끼는 표범 활동이 활발한 지역, 특히 최근 공격 지점으로부터 1, 2km 반경 내에 전략적으로 배치됩니다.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표범이 미끼를 물었을 때 어떻게 신속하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표범이 제자리에 앉아 미끼에 완전히 접근하면 지정된 사수, 일반적으로 무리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사수가 조준합니다. 사격은 보통 50에서 100m 거리의 은밀한 위치에서 이루어지며 이는 안전과 정확성을 모두 보장합니다. 사냥꾼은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노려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Similar in appearance to the jaguar, the leopard is smaller with a heavier frame. Leopards are
그렇다면 사냥꾼은 사격에 성공한 직후 표범의 안전과 적절한 처리를 위해 어떤 예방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표범이 쓰러진 후 사냥꾼들은 조심스럽게 접근하여 표범이 완전히 죽었는지 확인합니다. 이 단계는 부상당한 표범으로 인한 잠재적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사체는 일반적으로 해당 지역에서 수거되는데 규정 및 사냥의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폐기되거나 지역 사회에서 사용됩니다. 사냥에 성공하면 사냥꾼은 해당 지역의 야생동물 관리를 감독하는 산림청, Divisional Forest Office에 사고를 보고해야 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위치, 시간, 표범의 크기와 상태, 그리고 사살 당시 상황 등 사냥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네팔은 이 규제 사냥 정책에 따라 매년 약 150에서 200마리의 표범을 사냥합니다. 이러한 통제된 사냥은 표범의 인간 공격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동시에 지역 경제에도 기여합니다. 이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그렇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댓글에 숫자 0을 남겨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5,000파운드, 약 2230kg 가 넘는 무는 힘을 가진 포식자의 차가운 시선과 눈이 마주쳤을 때의 그 느낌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미국에서 용감한 악어 사냥꾼들의 모험 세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는 물속에서 조용히 기다리는 악어의 60cm 두께 가죽처럼 예민합니다.
Give them a run for their money, sometimes even defeat them.
미국에서 악어는 어떤 어려움을 야기했을까요?
See in this video what I mean when I say a troop of baboons can manage to defeat a smaller crocodile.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 악어 개체군을 다루기 위해 어떤 정책을 시행했을까요?
Not all the happens when they clash.
함께 알아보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A crocodile has a fair chance of stomping down a lion in the water. It'll be a relatively easy battle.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Crocs possess lightning.
Crocs that be caught on the bank deep into the river, deep into the lake.
이곳에서는 매년 15,000마리가 넘는 송곳니를 가진 거대한 악어들이, 그중 일부는 길이가 6m에 달하는 악어들이 인간과 파충류 사이의 치열한 싸움에서 쓰러집니다.
See the crosshairs on it, and so a croc was 7 foot around in girth and 17.4 in length was just.
이 생사의 갈림길은 단순히 용감함과 기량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섬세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촉발합니다. 이 강렬한 만남은 중요한 질문들을 제기합니다. 우리는 악어 개체 수를 조절하고 인간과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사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Distinguished by their beauty and tremendous strength. These amazing predators.
아니면 자연의 영역을 침범하여 수백만 년 동안 존재해온 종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는 미국 야생동물에 대한 더 넓은 관점을 제시합니다. 미국은 다양한 토종종뿐만 아니라 외래 침입종으로도 유명한데 그 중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포식자 중 하나인 악어가 있습니다. 이 강력한 파충류는 인간과 동물 모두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지난 몇 년간 미국에서 악어 공격 사례는 128건 기록되었으며 그중 무려 25%가 사망사고로 이어졌습니다. 66개의 날카로운 이빨로 뒤덮인 치명적인 턱을 가진 악어는 물속에서 무시무시한 존재로 특히 미국 남부 지역의 호수, 강, 얕은 물 근처에 사는 사람들에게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이러한 포식자의 존재는 해당 지역 사회의 인식 제고와 안전 조치 강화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11월이 다가오면서 미국 남부는 험난하고 험난한 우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최대 시속 210km, 135마일 per hour에 달하는 강풍을 동반한 맹렬한 폭풍이 땅을 휩쓸며 광활한 수역으로 변모합니다. 이러한 자연의 혼돈 속에 또 다른 위험이 조용히 나타났습니다. 바로 악어들이 늪지대에서 주택가로 휩쓸려 들어온 것입니다. 악어들은 물에 잠긴 거리를 활보하며 모든 구석을 지역 주민들을 위한 잠재적 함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긴급 상황에 직면한 당국은 신속하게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지속적인 경고를 발령하는 동시에 전문팀을 파견하여 악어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긴급 사냥 작전은 도시와 습지 사이의 경계 지역을 목표로 했습니다. 현대식 무기로 무장한 사냥꾼들은 이 파충류들이 주거 지역 깊숙이 침투하는 것을 막기 위해 밤낮으로 순찰했습니다. 숙련된 사냥꾼들은 악어가 시원한 저녁 시간에 강어귀 근처 습지에 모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사냥꾼들은 이 포식자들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동물을 상대하기 위해 사냥꾼들은 243 윈체스터, 30대 06 스프링필드 또는 그보다 더 강력한 대구경 소총을 선호합니다. 이 소총들은 악어의 단단한 피부와 두개골을 관통할 만큼 강력한 위력을 지녔습니다.
A great place to find freely loaded lead, especially if you don't have and the 6.5-06 is over 2.5 feet.
할로우 포인트 탄이나 대형 사냥용 탄환은 빠르고 효과적인 사냥에 필수적입니다.
That's a pretty big target, but if you're not planning on shooting past 500 yards anyways,
작은 보트나 카누를 이용하여 사냥꾼들은 악어에게 조용히 접근하면서 물이 흔들리거나 악어가 놀라서 급강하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30에서 50야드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면 악어가 공격할 경우 대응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격을 위해서는 사냥꾼이 악어의 약점, 특히 눈 뒤나 눈 사이를 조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로우 포인트 탄환이 장착된 대구경 소총을 사용하면 악어의 단단한 피부와 두개골을 관통할 확률이 극대화됩니다. 30에서 50야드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수직 또는 위에서 조준하면 정확도와 효율성을
Humans included.
When a croc bites down on pounds per square inch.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So once a croc locks onto you, there's no... All these big water areas are drying up, the rivers are drying up.
사냥꾼은 안전을 위해 동료와 함께 사냥하며 사냥감이 확실할 때만 방아쇠를 당깁니다.
These crocs are traveling to great distance full of water. We now have a situation where this lake
이러한 접근 방식은 성공적인 사냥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관련된 모든 사람의 안전도 보장합니다. 포획 후 악어를 다루는 데는 기술과 힘이 필요합니다. 사냥팀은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밧줄을 사용하여 악어의 입을 단단히 묶습니다. 이 덫은 한 번에 두세 마리의 악어를 포획할 수 있어 악어 개체 수 조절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포획된 악어는 관계 당국에 인계되어 공공안전을 강화하고 악어의 행동과 분포를 연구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For animals.
악어 사냥은 인간과 동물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매우 어려운 활동입니다.
Just became popular around the 1970s when the growing demands of crocodile skin could not be sustained.
극한의 경험일 뿐만 아니라 선사시대 포식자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합니다.
At first, it was primarily for the skin of crocodiles. The farmers soon made their use as any other livestock. The demand, so it's important to make sure that the bug is nowhere near the nest when the process is taking place.
사냥과 덫 사용 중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You're a crocodile.
영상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재미있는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운과 건강을 기원합니다.